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오늘 우리 코스피는 급락했고, 코스닥은 또 급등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코스피가 급락했습니다만 거의 100포인트 하락했습니다만, 그러나 또 체감은 오히려 플러스가 많았다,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급등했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급락이 지수를 하락, 견인하였다. 그러나 이제 중소형 개별주들은 오히려 또 상승한 종목들이 또 오히려 많았다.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2차전지나 ESS 또는 뭐 통신, 이런 또 바이오, 또 HLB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바이오, 의약, 이런 부분들이 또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과연 또 내일의 장은 어떻게 될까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최근에 장은 좀 이제 앞으로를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수는 이미 뭐 4,000선을 돌파해서 어느 정도 지지를 해줄 것 같고요. 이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과연 수익률 게임에서 많이 먹을 수 있는 여지가 있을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한다면 오히려 아직까지 좀 주가가 덜 상승한 그런 종목을 좀 보다 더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소부장, 이런 쪽에서 좀 덜 상승한 종목들을 한번 고민해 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3분기 잠정 실적이 나왔는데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증가한, 그러면서도 추세가 좋은 5개의 종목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저도 이제 내일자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뭔가를 좀 하다가 이런 또 아이디어로 한번 종목을 발굴하고 한번 얘기해보자 라고 해서 저만의 스타일대로 5개의 종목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또 잘 참고해서 파이팅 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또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항상 건강에 유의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 그러니까 돈 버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일단 뭐 건강이 백그라운드가 되어 있어야만 한다. 그러는 가운데 여러분 스스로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하면서 돈과 명예까지 얻는다면 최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자료 보면서 또 여러분 간단하게 한 10분에서 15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이제는 실적 top5, 이제 3분기 실적 확정 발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1월 15일인가 여러분, 그죠? 예, 그러니까 잠정 실적도 나왔고 이제 확정되는 실적도 이제 속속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예, 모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된 종목들을 보다 더 주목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주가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누가 뭐래도 실적이다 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길 기대합니다. 일단 여러분 오늘 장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씽크풀, 예, 오늘 HLB그룹이 급등했습니다. HLB 신약 FDA 허가에 베팅 영국의 운용사 약 2천억 원 정도를 투자하였다라고 해서 오늘 HL그룹 관련주가 대거 급등했습니다. HLB주도 급등했다가 약간 좀 상승분을 많이 반납하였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는 점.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은 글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자본을 유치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계속 갈 수 있는 백그라운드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뭐 대단한 특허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또 이렇게 좀 기회를 줄 때, 이런 것들은 기회를 줄 때 오히려 플러스에서 분할 매도, 익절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 그래서 오늘은 HLB 그룹 관련해서 제약, 바이오, 비만, 은행, 진단키트 이런 게 좀 좋았고요. 반면에 조선, 증권, 풍력, 로봇, 방산 등은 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요즘 이제 비트코인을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이제 뭐 조금 관심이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오늘 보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약 1억 5,300만 원, 2억 원을 돌파하냐 마냐, 1억 7,900까지 찍었다가 2억을 가냐 마냐 하다가 이제 약간 급락하는 양상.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금도 떨어지고 이제 주식으로 가는 건가, 뭐 그런 부분들, 또는 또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트코인도 한 4%대 급락하고 있습니다만 약간 알트코인들은 그 하락세가 조금 더 두드러진다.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코인, 가상화폐를 갖고 있는 분들이 조금 불편한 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 이제 개인적으로 최근 가장 센 종목 중에 하나는 이 종목이 아닐까. 예, 저한테 감사의 커멘트도 가장 많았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종목입니다. 한 두세 달 전쯤에 저희 주식 프리패스반 관심 종목 탑10에서 두 번째 종목이기도 했었고, 또 우리 뭐 유튜브 가입자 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했던 종목입니다. 그죠? 예. 로봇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흑자로 전환되었다. 예. 근데 어떻게 됐을까? 예. 자, 여러분 그 종목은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전부 다 뭐 매집의 흔적들이죠. 예, 매집의 흔적들 또 역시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 원고 길게 조정 눌림목 투고를 돌파하는 요런 자리도 좋았죠, 여러분 그죠? 요런 자리도 좋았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요때 이제 거래된 거래량이 유통물량의 거의 한 50배인가 여러분? 예, 유통물량의 거의 50배가 거래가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막강하다. 예, 세력이 막강하게 들어왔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그냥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 건가, 그죠? 그냥 갈 거냐, 한번 또 접었다 갈 거냐, 이런 부분들을 잘 고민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봇 관련주임에도 불구하고 흑자로 전환됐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휴림 로봇은 뭐 그것도 좋습니다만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상당히 좋다. 쌍끌이로 그런 측면에서 아무튼 여러분 주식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수익이 날 때마다 분할 매도 항상 분할 매도를 잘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익절은 언제나 옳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추세 중요하고 실적 중요한데, 특히 이제 3분기 실적이 좋게 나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좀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떨까? 예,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잘 한번 고민해 보자. 여러분 11월 9일 다가오는 일요일 밤 9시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또 재밌게 다시 실적 5. 오늘의 어쨌거나 5개의 종목은 3분기 실적이 일단 뭐 잠정 실적임을 전제로 전년 동기 대비, 그러니까 YOY죠. 매출액 증가, 영업이익 증가, 당기순이익 증가 모두 증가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 실적은 이제는 볼 필요 없다. 앞으로 또 3개월 동안은 뭐 이런 종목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추세만 좋아진다면 더욱 좋겠다. 여러분 3분기 실적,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모두 좋아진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모델 솔루션입니다. 여러분 모델 솔루션의 일봉의 점수 한번 줘보도록 하죠. 100점 만점에 모델 솔루션은 몇 점일까? 자, 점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모델 솔루션.
자, 여러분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요. 나 김영미 95 좋아요. 찬혁 찬웅 아버지 92 좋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런 타임에서는 거래량도 없고 해서 주식을 별로 관심이 없다가 요렇게 이제 대량 거래 쏟으면서 주가 올라갈 때 관심을 보이는데, 자, 대량 거래 급등, 다음날 급등해서 한번 팔았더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다만 길게 조정 눌림목 후에 지금 주가가 요렇게 대응하는 것은 굉장히 좋아 보인다. 다만 이제 관건은 앞에 14,480원 또 14,000원, 예, 여기를 돌파하고 반드시 지지해 줘야 된다. 깨진다면 안 된다. 그죠? 예, 그래서 저의 점수는 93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기를 돌파한다면 전부 다 우군이 되는 자리인 것이니까 굉장히 좋아 보인다. 대응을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실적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thank you, 그렇게 정리합니다. 여러분 전년 동기 대비 3분기 실적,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증가한 두 번째 종목은 바로 HK이노엔. 네. 자, 여러분 HK이노엔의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오늘 라이브 방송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의 점수는 몇 점을 줄 수 있을까? 전익원 93. 자, 일단 뭐 추세적으로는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깨지면 안 되겠죠? 예, 지금의 가격 대비로 이렇게 놓고 본다면 이제 매물대가 거의 없습니다. 얘는 이제 우군이 되었고요. 앞으로 이제 53,000원만 돌파한다면 너무 좋은 자리, 그죠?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팡 그럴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점수는 92점 또는 3점. HK이노엔. 점수는 뭐 여러분 정답이 없는 거죠? 예, 각자의 선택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지금은 좀 주식을 또 잘 선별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실적이 좋아진 종목은 녹십자 MS입니다. 자, 여러분 녹십자 MS의 점수 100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녹십자 MS 좋습니다. 자, 일단 앞에 여러분 이제 대량 거래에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지금의 추세는 나쁘지 않죠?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인다. 거래량만 증가하면서 충분히 홈런. 예, 지금의 점수는 이제 92 또는 3. 예, 거래량만 증가하면서 좀 더 우상향한다라고 한다면 더욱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녹십자 MS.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좋아진 네 번째 종목은 여러분 ST팜입니다. ST팜. 네. 자, 여러분 ST팜의 일봉 점수 여러분 한번 주세요. ST팜 몇 점일까? 사부작사부작해서 벌써 10만 원이 왔네요, 여러분. 그죠? 예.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궁금합니다. 자, 일단 요렇게 오는 거죠. 요 선을 대응하면 될 것 같고 깨지면 안 된다. 지금으로 놓고 본다면 매물대가 이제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하면서 홈런을 한번 기대해 보자. 예. 저희 점수는 이제 92점. ST팜. 여러분 실적이 좋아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종목은 샘 CNS입니다. 샘 CNS. 여러분 샘 CNS의 일봉 점수 한번 주세요. LG CNS처럼 샘 CNS. 네. 좋습니다. 일단 여러분 이런 종목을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거래량 증가하면서 이럴 때가 이제 매수 타이밍, 길게 조정을 한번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11선에 대응하면 어떨까, 그죠? 깨지면 안 되고 뭐 조정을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간다면 좋겠다. 거래량도 좋아 보인다. 저의 점수는 이제 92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여러분 항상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하고 종목 발굴과 선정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 가입자하고 오늘 댓글 다신 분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종목 한번 주시면 좋으면 저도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는 지금 인벤티지랩 차트가 좋은데 과연 전고점을 어떻게 할 거냐 여부는 관건, 그죠? 앞으로가 어떻게 될 건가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 궁금한 종목 있으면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볼게요. 한 5개 또는 10개까지만 하고 오늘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저도 이제 내일 오전에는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강동구 임장을 하게 됩니다. 삼성전자는 뭐 제가 커멘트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추세적으로는 오늘 삼성전자가 아까 제가 오후에 봤었을 때는 외국인이 500만 주 이상을 순매도했습니다. 예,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매도했습니다만 지금 차트상으로는 조금 불편하죠. 지금 고점에서 장대 음봉을 갖고 내려온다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조금 더 조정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또 잘 대응을 해야 되겠다. 조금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부담스럽다, 그죠? 예, 그때 우리가 유튜브에서 제가 11만 원인가 12만 원까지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또 생각을 했겠죠. 예. 근데 이제 11만 2천 원 찍고 지금은 약간 장대 음봉이니까 조금은 조정, 예, 올 수도 있다. 잘 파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식 초딩 HJ중공업, HJ중공업. 자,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원고, 투고, 예, 뚫고 못 올라가고 11선 깰 때가 원래 매도 타임. 예, 지금은 이제 조금 조정할 수 있겠죠? 예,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한 이슈만 없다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파이팅 하시고, 찬혁 찬웅 아버지 삼성물산. 자, 삼성물산 흐름 뭐 나쁘진 않네, 그죠? 예, 건설회사. 예, 21선에 딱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21선. 깨진다면 매도, 지지한다면 홀딩 또는 매수. 뭐 이런 부분들을 기준을 갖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우리 김영미 씨 S2W 지난번 우리 로봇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예, 종목인데 20% 떴네요, 그죠? 2만 원에 매수했다라고 하는 거니까. 네. 다만 글쎄 이제 요렇게 떴으니까 그냥 갈 수도 있고 한번 접었다 갈 수도 있고, 그죠? 예, 그건 누구도 예측할 수는 없는데, 미래 가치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다만 이제 그것을 잘 또 정리하는 것도, 예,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차트를 보고 뭐라고 코멘트하기는 어렵다. 다만 빠른 시간 내에 흑자가 나오길 바라고요. 다만 이제 S2W의 임원진들의 스펙은 상당히 좋더라. 그런 부분들. 자신 없다면 분할 매도 또는 분할 매수 이런 부분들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급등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자, 특별하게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쨌거나 오늘 그 3분기 실적이 좋아진 5개의 종목, 실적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뭐 섹터도 중요하고 이슈도 중요합니다만 일단 가장 근본적으로는 실적이 좋아야 된다. 실적이 좋고 재무 상태가 좋다. 이제 그러면은 오히려 추세가 좀 안 좋아도 롱텀으로 기다리면은 오히려 또 추세가 만들어지는 타임이 오는 거니까, 그런 점을 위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종목 발굴과 선정할 때 실적이 좋아진 그런 체크 포인트 절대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내일은 5일이니까요. 우리 내일 최소한 5%씩은 먹자. 예, 5%. 예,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인사는 여러분 숫자 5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또 반도체 소부장 중에 여전히 추세가 멋진 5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서 올려볼 테니까 여러분 내일 아침 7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 더욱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